귀멸의 칼날에서 이노스케는 사람 이름을 제대로 기억하지 못하는 걸로 유명하죠.
かまぼこゴンパチロ。
그런데 딱 세 번 탄지로의 이름을 정확하게 부른 순간이 있습니다. 기유가 거미 아빠를 처치하고 이노스케를 구해준 적이 있습니다. 그때 십이 기어를 쓰러뜨렸으니 이노스케가 기유랑 싸워서 이겨야 강함을 증명한다고 말했죠.
修行し直せ、たわけ者。今のは十二鬼月でも何でもない。そんなこともわからないのか。
十二鬼月とか言ったのは炭治郎だ。
이 순간 흥분해 있던 이노스케가 처음으로 정확히 탄지로라고 불렀죠.
気づきだなんて 思ってねえ。
두 번째는 소근소근 이야기 때입니다.
お前の名前くらい。
伊之助はななかいにいっかいくらい人の名前を正しく呼べるらしいですよ。
穴子勘次郎、浜戸丹五郎って名前なんてもういいじゃねえかよ。
惜しい。
お前はお前で俺は俺だ。分かったな炭治郎。
おお。 いつまでたっても俺の名
두 번째로 불렀습니다. 세 번째는 유곽편입니다. 다키와 싸우던 이노스케는 탄지로 쪽으로 향하는 오비의 공격이 점점 느리게 보였다고 말합니다.
炭治郎の方にも帯が向かって。